겸이농장에 방문해서 감사합니다. 이 겸이농장은 제가 지금 저게 요 밑에가 한 1000평 정도 되고 저 위에가 위에 밭이 한 저기 650평 정도 되거든요. 되고 저 너머가 저게 350평짜리 하나 있고 저 위에 하나 650평짜리는 저기 새뜨기 많이 났고 그 밭은 완전히 저 올해 포기하다시피 했고.
고삼에.
네, 고삼에 저기 한 1200평짜리 하나 있고요. 그리고 얼마 전에 저쪽에 서운면에 저기 포도농장 그를 1500짜리 하나 저기 그 계약을 했어요. 그래서 총 얼마인지 저기 계산 끝났어요?
지주시네.
네. 그렇게 지금 그걸 나 혼자 못하니까 저기 그 우리 그 김기순 회장하고 저 최기룡 부회장이 많이 도움을 줘요. 뭐 거의 같이 하다시피 하고 저기 아침 새벽 저기 그 5시에 일어나서 6, 5시 반부터 일하고 8시 반까지 일하고 들어가서 일하고 나는 여기 일하고 이런 실정이에요. 그리고 지금 작물 같은 경우는 지금 요 앞에가 지금 감자를 심었거든. 감자 저기 6줄 심고 그 옆에가 저기 그 여주 심어서 여주 저 한 줄 심고 그 옆에가 저기 한령마 심고 그 옆에가 저기 그 레드비트예요. 레드비트고 그 옆에가 저기 그 고추가 저기 여기하고 저 위에 밭하고 저기 두 군데 천주 심었고요. 그 다음에 조금 조금 저기 오이 좀 심고 방울토마토하고 가지하고 심고 그 다음에 그 히카마 그 밭에는 고추하고 저기 그 고추 심고 저기 생강을 한 저기 400평 정도 심어놨어요.
히카마도 있고요.
심어놓고 그 옆에는 저기 그 금화규, 저기 그 금화규를 저기 그 김민경 씨가 좀 금화규를 저기 심어놨고요.
몇 포기나 심으셨어요?
네?
금화규가 몇 포기나 돼요?
금화규가 한 50포기? 50포기 심어놨고, 그 다음에 그 위에가 저기 그, 뭐, 옥수수, 그 다음에 수박, 개구리 참외, 뭐, 여기까지, 그 다음에 저기 그, 또 뭐냐?
고구마.
고구마하고, 그 다음에 저기 그 녹각 있지, 녹각. 노각이지, 노각. 노각도 좀 저기야, 한 50포기 심어놨고. 그 다음에 여기 안에 하우스를 지금 그 들깨 모종 해놨거든요. 요 뒤에 350평짜리 그걸 이제 그 로타리 쳐서 저기 그, 그거 심어주려고 해놨고, 그 다음에 그 뭐야, 까만 콩 있잖아요. 그 서리태. 그거를 지금 그 저기다 그 어디야, 어디지?
고성.
고성 밭에다가 심으려고 지금 다 저기 포트 집어놨고 지금 우리 농장 소개 이렇습니다.
근데 그거 다 수확해서 어디로 팔으실 겁니까?
아, 판매 같은 경우는 저기 여기 저기 그 김규순 그 회장하고 최기룡 회장이 다 알아서 한다니까 걱정 안 합니다.
뭐 다 저기 두 분이 다 판매하셔야죠. 저 우리 황 회장 것도 다 갖다 팔아야 되고.
걱정 안 해요, 저는.
여기 이 망을 왜 해놓으신 거예요? 원래 있었던 거예요? 아니면 해놓으신 거예요?
아, 요거는 저기 그 활력마 같은 경우는 저기 넝쿨식물이기 때문에 위로 올라가야 되거든요. 지금 저기 저기 보면 하얀 망도 올라가는 망을 하나 저기 그 설치해야 되는데 바빠서 못하고 지금 올라가기 시작했으니까 지금 저기 그 내일이나 모레 저기 설치해야 됩니다.
천장에다 또 이렇게 매달아.
올라가는 것만 하면 그 위에 올라가서 서로 서로 저기 다 엉키고 이렇게 하니까 하는 게 없어요.
아, 이거 망을 설치하느라고. 이거 위에 그늘막이잖아요, 일종의. 위에다가 지금
활력마가 저기 올라가면 저기 그 안에는 저기 넝쿨이라고 저기 하늘이 안 보이거든요.
대단하시네요. 이거.
아주 뒤에 쌈채소도 말씀하시죠. 쌈채 적어도 보면 어디 뒤도.
여기 뭐 지금 여기 쌈채소 같은 경우는 저기 그 이따가 저기 쌈 필요하신 분들은 저기 쌈 좀 사가요.
진짜 비닐봉다리 하나씩 해서 그걸로 수습하시는 거예요. 싸가는 걸로.
여기 저 상추하고 뭐 저 옥구 상추 뭐 그다음에 여기 저기 뭐야 저기 아욱하고 뭐 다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 다 사가. 나는 심어만 놨지 먹질 않으니까 우리 저기 그 여기 최기령이하고 저기 그 여준 회장이 거의 다 따다가 알아서 먹어요.
이거 저기 새벽시장 나가셔야겠는데, 내가 보기에. 새벽시장 나가면 일당 10만 원씩은 한대요.
아니 내가 물고다 대줄 테니까 어?
네네, 선생님. 여보세요?
내가 가서 저기 좀 이렇게
193-1이었나? 193인가 그래요. 예.
감이 농장 그걸 떼다 팔 수가 없어.
예, 거기 잠깐만요. 제가 다시 보고 잠깐만요.
저 물 좀 보살펴 드리고.
예, 요 물통 같은 경우는
아, 양촌리 193번지죠?
영양제가 밑에가 193번지.
193번지요. 양촌리 193번지요. 아, 293, 290, 293, 293, 293-1, 293-1.
요 물통 같은 경우는 이제 그 복합 밑에 그 영양제 밑에 그 전부 여기 지금 바닥에 그 전부 다 깔려 있거든요.
예.
물 줄게 이렇게 또 연결해서 이렇게 좀 물 받아가요.
아, 이거 다 연결이 돼 있구나.
예, 예. 저희가 저 섞어 있거든요.
아니,
저 위에 가서 이제
이거 대단히 하고
복합비료하고
뭐만 주세요?
비료도 저기 그 이제 연비체 아니 유태비 같이 주고 주고 저 일반 영양제 같은 거 주고 또 저기 그 우리가 연비체비 하는 거는 저기 그 어디야 그 자담
클로렐라.
자담유황하고 클로렐라.
그런 걸 많이 주고 있고요.
그런데
그리고 BM 활성제도
고추가 지금
고삼 유황하고요.
예.
고삼 농협에
상태가
예.
농기계 임대 농기계랑 예, 있어요.
관주 시비한 거 치고 고추가 키도 그렇고 이게 작은데 서로 왜 그러는 거죠?
무료로 조합원에서
요즘에는 지금 물을 거의 매일 일주일에 한 번 오기 때문에 물을 거의 안 주고 있어요.
예,
저기
안 주고 있고 지금 저 고추를 이제 1차 추비 주고 2차 추비 엊그제 줬거든요.
국산 양념 가져갔는데 그걸 저
줬으니까 또 내일 모레 또 저기 또 뭐야 목요일 금요일 비 온다니까 또 물이 과하면 또 안 되거든요.
네네, 그렇죠. 쌍주기 프로. 기본적으로 뭐
약은 안 주세요, 아예?
농협 농자재
약은 지금 저기 그 이제 고산농에 사온 거 이제 그런 것만 주고 이제
센터가 있어요. 농자재 지원센터. 거기 가면 되나? 네, 제가 다 단속했다 보면 돼요.
특별한 약은 안 줬어요.
미생물하고 BM 활성제 그런 거 농협에서 다 받아와서 그거 많이 뿌리고 있어요.
잠깐, 잠깐, 저 그러면 자 그거 아까 자담 유황 어떻게 구하는지 한번 말씀해 주세요.
저희가 최기동 그 친구하고 저하고 둘이 이제 그쪽 친구예요. 이제 둘이서 월요일 수업만 듣는 게 아니라 화요일에 그 농업기술센터에서 진행하는 녹색대학이라고 있어요. 거기서 친환경 농업과의 그 교육 과정 중에 현장 실습을 했었는데요. 고삼농협 농자재 지원센터라고 있는데 그쪽에서 현장 교육을 했어요. 근데 그 교육 내용이 이제 그 자담 제품들, 그 홈페이지 주소가 자담.kr이에요. 거기에 들어가 보면은 다양한 종류의 이제 유기농 자재들에 대한 설명도가 동영상들로 굉장히 컨텐츠가 풍성하거든요. 근데 아무튼 이제 그 농자재 지원센터에 가서 그 교육을 받는데 그 자담 오일하고 자담 유황을 제조하는 방법. 그래서 현장에서 자담 유황을 제조를 그날 했었었거든요. 다양한 종류의 것들을 무료로 농협 조합원들에게 제공을 해주는데 그 당시 때 안성시장 김보라 시장에 오셔가지고 현장 교육을 받으신 여러분들도 무상으로 가져갈 수 있도록 지원을 해달라라는 요청이 있어서 그 친환경 농업 교육을 받으신 분들 대상으로 해서는 무상으로 지원을 해주고 있고요. 원래는 기본적으로 조합원들에게 무료로 제공하는 게 원칙이에요. 그렇습니다.
향이 더운 날씨에 잘못 살포하면 피해가 있다고 그러는데 이거는 상관없나요?
네. 250대 1에서 300대 1 정도, 그러니까 20m에 종이 한 컵 정도 분량으로 해서 일주일 2, 3일 간격으로 하지 않고요. 좀 간격을 둬서 살포를 하면은 이제 그 탄저균 쪽이나 이런 쪽에 굉장히 강하게 효과를 볼 수 있다고 합니다.
네.
이 고추에다가 지금 뿌려주면 딱 좋은 거야, 지금.
오늘 아침에 자담 유황을 살포를 했어요. 고추에다만. 그 다음에 나머지 엽채류 종류나 이런 쪽에는 이제 클로렐라 쪽을 더 많이 쓰게 하고 있어요.
하고 탁 뿌려주고. 네, 또 이렇게 해서 이제 자담 거기 있는 거 한번 보여주세요.
네, 자담 오이.
저게 저번에 그때 가져갈 때 내가 그거 제대로 안 잠궈갖고 근데 여기도 좀 흘렸어요.
어, 어, 어.
근데 손에다 이렇게 흘렸는데 손이 좀 이렇게 약간 누렇게 되더라고요. 에이, 괜찮겠는데 좀 이게 냄새가 집에 가서 씻었는데 굉장히 오래가고 냄새가 좀 약간.
향이 있잖아. 어, 어.